거짓말일 리가 없잖아, 루미네. 실망스럽네. 좋아, 저걸 가져와줘, 루미네. 저건 내 거야.
믿지 않았어. 믿기 싫었어. 그 위화감과 이질감을. 짧은 모험에 불과할지라도 진짜이길 바랐어. 하지만 넌 내 오빠가 아니야.
축복이어야 할 찬 밤이 방황과 고통만을 남겼구나. 진실이 하늘 너머에 갇힌 그로 인해 길을 잃을 수는 없다. 지금 이 순간 히페르보레아의 자손이자 서리달의 사자 이름으로 거짓된 하늘이 달빛을 가릴지라도 은빛 피로 호수를 이루어 달빛을 엮으리라.